아니, 할 수 있어. 야, 한 명 일부러 죽어도 되겠는데?
그래 되겠다.
우리 한 명 죽어도 돼. 죽어서 절로 가도 돼.
그렇지, 그렇지.
잡으면 살아?
여기 주면 돼.
아니야, 사는 건 없어.
맞아 죽어요.
야, 누나 붙어, 붙어, 붙어. 붙어, 붙어, 희철아. 앞으로 바짝, 바짝. 바짝, 바짝 붙어. 예. 붙어. 예.
얘 맞추면 안 되지.
거기 아니야.
맞추면 안 되지.
거기 아니야. 발 맞았어, 발.
안 맞았어, 안 맞았어.
발 맞았어, 발.
안 맞았어, 안 맞았어.
아우, 내가 나가면 안 되잖아.
빨리, 빨리,
빨리 빨리.
돌아, 돌아, 돌아. 그렇지. 돌아,
혼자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.
아니, 던져서 줘야지.
밥 아저씨. 밥 아저씨. 밥 아저씨. 그렇지. 그렇지. 그렇지.
세게 던져야지.
거기 밑으로.
다 진짜 못했다고 정신 생각이 있어?
그럼, 아, 그게 뭐 하는 짓이야.
우리 지면 무조건 호동이가 물이다, 내가 봤을 때.